Check.
안녕하세요. 에이원 오토 서비스입니다. 어, 오늘 휴가 쉬고 첫 출근했습니다. 그래서 차가 조금 텅텅 비어 있는데요. 오늘 아침부터 예약된 차량들이 속속 입고될 예정입니다. 어, 이제 이 공장에서 일을 하는 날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이제 한 달 정도 남았는데요. 한 달 정도 운영하면서 뭐 주변에 계신 분들 인사도 드리고 저를 많이 도와주셨던 분들 뵙고 그렇게 마무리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 음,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차 아우디 A7 차량 한 대 입고되었는데요. 어, 휴가 기간 때 저한테 전화를 많이 주셨던 분이세요. 어, 리어 범퍼 후진하다가 빵꾸가 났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라고 해서 교환을 추천드립니다. 아무래도 차도 새 차고 이러니까 어, 교체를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라고 했는데 또 전화가 오시고 또 전화가 오시고 저를 조금 어, 휴가 때 귀찮게 하셨던 분이신데요. 그래도 고맙습니다. 어, 제가 귀찮아도 이렇게 저를 찾아주시고 저를 알아봐 주시고 했던 그런 분들 참 감사합니다. 어, 우리 차 이렇게 자세하게 보시면 쭉 눌러지면서 여기가 딱 따졌어요. 그리고 구멍이 나버렸는데요. 어, 교체하려고 하니까 국내 재고가 없습니다. 지금은 코로나 이후에 수출 수입이 좀 잘 안 되다 보니까 항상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. 리어 범퍼, 어, 이 폐리된 모델, 새로 바뀐 모델 A7 차량, 어, 제가 요번에 두 번째 수리입니다. 그만큼 자주 없는데 에이식스 차량 같으면은 자주 있어도 A7 또 안 그래도 좀 보기 힘든 차량 중에 하나예요. 어, 범퍼 탈거해서 결국에는 안에 열 줘갖고 면 바르고 안팎으로 앞 뒤로 같이 떼워서 튼튼하게 작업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차주님 오시면서 아 나중에 딜리버리 안 됩니까? 라고 얘기하는데요. 어디 사십니까? 라고 하니까 안락동 산대요. 가까워서 제가 움직인다라고 했고요. 뭐 문제없이 또 안팎으로 튼튼하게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어떻게 이렇게 정중앙에 딱 네모 똑바르게 이렇게 뜯어졌는지, 야, 신기하네요. 시작합니다. 범퍼를 탈거해서 안에 이렇게 사각으로 디귿자로 따져 있는 거를 다시 히팅건 줘갖고 안에서 이렇게 밀어내서 딱 면은 맞췄습니다. 이제 여기서 쇠심 넣어갖고 지져야 될 것 같은데 용접해서 튼튼하게 한번 해봅니다.
쇠심을 이렇게 열로 해서 밀어 넣습니다. 그래서 용접을 하는데요. 이렇게 딱 떼워집니다. 아우디 차량 리어 범퍼 도색이 끝났습니다. 딱 네모 모양으로 찢어, 찢어졌던 범퍼인데요. 안팎으로 떼워서 도색 마무리 해놨습니다. 이제 장착만 하면 돼요. 아우디 A7 차량 이제 수리 완료해서 어, 차주님 댁이 안락동이래요. 그래서 차주님 집 앞까지 출발할 예정입니다. 가까운 거리는 제가 이렇게 움직입니다. 어, 우리 차 입고 당시에 딱 여기가 창문 모양으로 디귿자로 딱 빵꾸가 났었죠. 빵꾸 난 부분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안팎으로 같이 다 떼워내요. 안에서도 떼우고 바깥에서도 떼워가지고 안팎으로도 마감 처리해서 튼튼하게 마무리 하는데요. 지금 이렇게 보시더라도 뭐 크게 뭐 문제가 있다든지 이런 거 못 느끼실 거예요. 깨끗하게 잘 되었죠? 조심스럽게 차 인도해드리고 복귀하겠습니다. 잘 되었습니다. 출고할게요.